모두들 안녕? 여기는 지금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이천이십이 제십구 회 항저우아시안게임 대회 현장이달리. 개막 일 일차부터 대한민국 선수들은 다양한 종목에서 메달을 획득하며 그동안 노력한 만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달리. 그럼 과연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어떤 종목에서 첫 메달과 기록들이 나왔을지 지금부터 달리가 자세히 알려주겠달리. 이번 대회에서 대한민국의 첫 메달은 여자 근대오종 종목에서 나왔달리. 근대오종 김선우 선수는 여자 개인전에서 펜싱과 수영, 승마, 육상, 사격 다섯 개 종목 합계 천삼백팔십육 점을 기록하며 일 위 중국 장민희에 이어 이 위에 올라 은메달을 획득했달리. 이번 메달로 김선우 선수는 아시안게임 삼 회 연속 메달 획득을 이뤄냈으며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출전권도 거머쥐게 되었달리.
네, 저희가 항상 경기가 뭐 맨 마지막에 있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사전에 있어서 제가 첫 메달을 따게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값진 메달이기 때문에 이제 웃으면서 시상식에 올라가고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근대오종에서 계속 좋은 성적을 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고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오늘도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저희는 진짜 감사의 따름이고요. 이렇게 근대오종을 좀 더 많이 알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첫 금메달은 태권도 품새 종목에서 나왔달리. 태권도 품새 강완진 선수는 공인 품새, 고려와 자유 품새로 치른 결승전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해 개인전 첫 우승을 이뤄내며 이번 대회 한국 일 호 금메달의 영광을 안았달리. 그리고 근대오종에서 또 다른 첫 소식이 들려왔달리. 근대오종 전웅태 선수는 남자 개인전 금메달과 단체전 금메달을 획득하며 이번 대회에서 대한민국 첫 이관왕에 올랐달리. 전웅태 선수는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이어 이번 대회에서도 개인전 금메달을 획득하며 아시안게임 남자 근대 오 종에서 개인전 타이틀 방어에 성공한 유일한 선수가 되었달리. 그런가 하면 본선 시작 전부터 엄청난 기세로 이슈를 몰고 있는 종목들도 있달리. 축구 국가대표팀은 이십사 일 바레인전에서 이강인 선수가 처음으로 선발 출격하여 바레인을 삼 대 영으로 완파하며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올랐달리. 이 경기에서 아시안게임 그라운드를 처음 밟은 이강인 선수는 전반 삼십오 분을 뛰며 컨디션을 끌어올렸달리. 키 플레이어 이강인 선수를 중심으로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 황선홍호는 아시안게임 축구 종목 최초로 삼 연패를 노리고 있달리.
너무 재미있는 경기였던 것 같고 이렇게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봤는데 뭐 앞으로 더, 더 발전해야 될 점도 많은 것 같고 일단 다음 경기 잘 준비해서 다음 경기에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경기를 뛰면 뛸수록 어, 경기력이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다른 선수들도 너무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고 축구를 잘 알기 때문에 너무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되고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엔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첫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e스포츠 리그오브레전드 대표팀의 소식이 달리 리그오브레전드 대표팀은 이십오일 A조 조별리그 두 경기에서 홍콩과 카자흐스탄을 연달아 제압하며 A조 일 위로 팔 강 진출에 성공했달리. 홍콩과의 일 차전에서는 정지훈 선수가 미드 선발로 나서 no death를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쳤으며 이상혁 선수는 카자흐스탄과의 이 차전에서 초반부터 상대팀을 압박해가며 경기 시작 십이 분 만에 구 킬을 기록하는 압도적인 면모를 보여줬달리.
네, 어, 이번 아시안게임 당연히 저희는 금메달 목표로 하고 있고 금메달을 따는 거를 최우선 가치로 두고 있고요. 저희가 중국과 항상 엘오엘에서는 라이벌이었는데 이번 아시안게임 역시 중국이 가장 큰 다크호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가 사 강 때 아마 만나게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그때 좋은 경기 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이렇듯 아시안게임 초반부터 대한민국 선수들이 거침없는 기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달리 앞으로 계속해서 기분 좋은 현장의 소식들을 달리가 생생하게 전해줄 테니 많은 관심 부탁한달리.